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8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금주는 이제 시편 말씀 계속 묵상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시편 124편 그리고 125편 두 편의 말씀을 볼 생각입니다. 124편은 다윗이 쓴 시라고 이제 아직 기록이 되어 있죠. 다윗이 이제 성경을 기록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항상 자신의 편이다 라고 다윗은 믿고 성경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릴 때도 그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 믿음으로 그 전쟁을 한다라는 구절이 그 골리앗과 싸우기는 구절에 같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다윗이 살았다는 걸 볼 수 있고요. 특별히 사울에게서 그렇게 고생스럽게 쫓겨다니면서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살 때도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피신을 다녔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시편 124편에서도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나오니까 우리 함께 본문을 들여다보도록 하십시다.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고 되어 있는 시편입니다. 1절 이스라엘아 대답해 보아라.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우리가 어떠하였겠느냐. 첫 번째 문장에서 질문을 하죠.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우리가 어떠하였겠느냐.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아마 이 구절이 핵심 구절 아닌가 싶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늘 믿었던 그런 이유라고 얘기한다면 바로 이 구절에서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다윗은 이 구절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동안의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까지 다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이집트에서 히브리 백성들이 나와서 현재 다윗의 시대까지 오기까지 대략 한 400여 년 정도가 흐른 것 같은데요. 그 한 400여 년을 또 이렇게 돌아보면서 이집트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어떻겠느냐, 또는 홍해 앞에서 처음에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이렇게 닥쳤던 어려움이 홍해였죠. 그 홍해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어떻겠느냐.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물을 내주지 않으셨다면, 그들이 곡식이 다 떨어졌을 때 만나가 내려오지 않았더라면, 고기가 필요했을 때 메추라기가 오지 않았더라면, 그들이 광야에서 전쟁할 때도 그 전쟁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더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등등 지난 400여 년 동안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어떠했을까 하는 것을 좀 상상하도록 하는 그런 시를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겠는가, 그런 것들을 좀 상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신다면 더 은혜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절입니다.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을 때에 원수들이 우리에게 큰 분노를 터뜨려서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켰을 것이며. 사실 그동안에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수많은 적군들이 있었죠. 이집트에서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때까지 계속 있었죠. 그 많은 원수들과의 싸움 속에서 하나님이 같은 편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더라면 그들이 산채로 집어삼킴을 당했다라고 고백을 할 정도니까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4절 5절 물이 우리를 덮어 홍수가 우리를 휩쓸어 갔을 것이며 넘치는 물결이 우리의 영혼을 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자, 이스라엘 이제 북쪽 그 갈릴리 호수 쪽은 사실 비가 정상으로 오고요. 남쪽의 예루살렘 주변에는 사실 비가 1년에 뭐 별로 오지 않습니다. 기록상으로는 1년에 한 30mm에서 50mm 정도 오는 걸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아주 비가 적죠. 근데 특징이 있어요. 그 이스라엘 땅의 특징이 뭐가 있는가 하면, 비가 오면 비가 땅 속으로 이렇게 흘러야, 땅 안으로 비가 들어가야 농사가 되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은 농사가 좀 어려운 것이 그 비가 땅 속으로 내려가지 않고요. 땅 위로 흐릅니다. 그래서 비가 적게 와도 물이 땅 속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뭐 한국이나 미국의 일반적인 땅은 이렇게 비가 오면 땅 속이 촉촉해지잖아요. 그래서 농사가 잘 되는 건데, 이스라엘 이 땅은 땅 속으로 물이 내려가지 않고 물이 겉으로 흘러서 가보면 물이 흘렀던 흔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비가 왔었나 보다 라고 얘기해보면 비가 아주 조그맣지만 그 물이 땅 속으로 땅 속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물이 흘렀던 흔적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가 이렇게 순식간에 계곡에 물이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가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홍수가 나는 것 같은, 마치 비가 많이 와서 일어나는 것 같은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우리를 덮어 홍수가 우리를 휩쓸어 갔을 것이며 넘치는 물결이 우리의 영혼을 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땅 자체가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고요. 6절 우리를 원수의 이에 찢길 먹이가 되지 않게 하셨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새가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남같이 우리의 목숨을 건져내셨다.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풀려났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주의 이름 안에 있다. 다윗은 사울에게서 쫓겨다닐 때 이런 덫, 올무에 많이 걸렸었죠. 사울은 그 다윗을 잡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다 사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살리셨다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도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니까요. 그래서 이리 피하면 다른 쪽에서 공격이 오고 저리 피하면 저쪽에서 공격이 오기도 하고서 피할 방법이 없어 보였던 그런 시간들이 다윗에게 엄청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를 도우시고 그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삶 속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큰 은혜를 누렸던 사람이 다윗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얼마나 컸는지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이 저자가 하는 얘기가 뭐 원수의 이에 찢길 먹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우셨고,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신의 고백이 뭐냐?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주의 이름 안에 있다. 하나님의 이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얘기할 때 전지와 전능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지와 전능으로 자신을 도우시고 사랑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지와 전능으로 도우셨다. 어떤 악조건에서도 전지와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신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며 살 것인가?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시편 125편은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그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좀 언급하면서 시온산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과 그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시로 표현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고 돼 있죠. 1절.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아서 흔들리는 일이 없이 영원히 서 있다. 산이 예루살렘을 감싸고 있듯이 주께서도 당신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감싸주신다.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 안에 사는 자가 가지는 그런 모습으로 안전하게 산다는 거예요. 시온산 같아서 흔들림 없이 영원히 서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산이 이렇게 감싸듯이 하나님의 영원토록 감싸주신다고 얘기하는 건데, 이건 사실 우리가 좀 이해가 좀 덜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시온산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해서 그래요. 이제 가서 보면 거기는 이렇게 높은 절벽으로 되어 있고요. 그 위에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도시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시온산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 쳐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렵게 생겼고요. 북쪽으로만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북쪽 한쪽만 지키면 그러면 전쟁을 다 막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곳을 얘기할 때 주로 이곳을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표현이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시온산과 같아서 흔들리는 일이 없이 영원히 서 있다. 그래서 상징적으로 시온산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그 표현 자체가 사방으로 에워싸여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감싸주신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서 영원히 지속될 것을 표현하고 있고요. 3절, 의인의 불의한 일에 손을 대지 않도록 하려면 의인이 그의 몫으로 분배받은 그 땅에서는 악인이 그 권세를 언제까지나 휘두르지 못하게 해야 된다. 악인이 그 권세를 언제까지 휘두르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표현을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악인의 권세가 그 땅에서 자리 잡으려 한다라는 번역이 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기 직전까지는 항상 악인의 공격과 사단의 공격과 유혹과 위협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곳에 악인들이 자리를 잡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시온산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강제적으로 악인의 행위를 막고 경계하고 깨어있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4절 5절 주님, 선한 사람과 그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비틀거리면서 굽은 길을 가는 자를 벌하실 때에 악한 길을 하는 자도 함께 벌받게 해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평화가 깃들기를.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악한 길을 가는 자들을 벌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시온산에는 평화를 허락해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악한 길로 들어설 기회는요, 천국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있습니다. 늘 깨어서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 동안도 우리가 깨어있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고 잠시도 악인에게 우리의 마음의 틈, 삶의 틈을 내주지 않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